윤계상 열애, 놀라운 진짜 이유? 배우 윤계상이 현재 열애 중임을 밝혀서 뜨거운 화제입니다. 가수 겸 배우 윤계상이 다섯 살 연하의 뷰티 브랜드 대표와 열애를 인정했다. 지인의 소개로 해당 여성과 만나 지금까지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하늬와 긴 시간 동안 공개 커플로 지내다 지난해 돌연 결별 소식을 밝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윤계상의 소속사 저스트 엔터테인먼트는 유월 십칠일 공식 입장문을 통해 윤계상은 현재 열애 중이다. 지난해 말 지인의 소개로 만나 지금까지 좋은 감정으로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교제 중인 여성분이 비연예인이기 때문에 신상정보 공개, 과도한 관심 등으로 피해 없도록 너른 양해 부탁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소속사의 당부에도 윤계상의 일반인 여자친구는 많은 누리꾼의 관심을 받고 있다. 윤계상 여자친구는 뷰티 브랜드 대표로 국내 코스메틱 업계에서 가장 핫한 젊은 경영인으로 주목받는 인물이라고 전해졌다. 그의 브랜드는 온라인 유명 편집 매장 뷰티스토어 백화점까지 진출하는 등 짧은 시간 내에 큰 성과를 얻었다. 론칭과 동시에 프랑스 명품 그룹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가 운영하는 화장품 전문 매장 세포라에 입점하기도 했다. 윤계상은 연인과 주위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공개 데이트를 즐긴다고 한다. 특히 지인들에게도 일찌감치 서로를 연인으로 소개해왔다. 이미 연예, 뷰티 업계에서는 두 사람이 공식 연인으로 알려졌다. 윤계상의 열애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결혼설도 대두됐다. 두 사람은 지인들에게 이미 결혼 계획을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다. 측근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랜 시간 만나지는 않았지만 평생 함께하는 미래를 오래전부터 그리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이에 윤계상이 지난해 한 결혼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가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당시 그는 이제는 결혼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다. 더 늦기 전에 가정생활, 가족을 형성하는 것도 해보고 싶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여자친구와 관계가 깊어져 결혼을 약속한 것으로 보아 해당 인터뷰도 A씨를 두고 한 얘기로 추측됩니다. 한편 윤계상의 열애 소식에 전 애인 이하늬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는 이천십삼 년 이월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 조심스럽게 알아가고 있다며 양측 다 연애를 인정했는데요. 연애 인정 이후 이하늬와 함께 강아지 두 마리를 분양받아 서로 한 마리씩 키우는 등 각별한 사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같은 지오디 멤버 김태우가 한 프로그램에 나와서 본인에 이어서 윤계상이 가장 먼저 결혼할 것이라고 예상하였는데 박준형이 먼저 결혼하였죠.
박준형 역시 결혼 이후 인터뷰에서 본인 다음으로 결혼할 것 같은 사람으로 윤계상을 예상했지만 아쉽게도 이천이십 년 유월 이하늬와의 결별을 인정했습니다. 연예계 공식 커플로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남을 이어왔기 때문에 이들의 결별은 네티즌들에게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윤계상과 이하늬 측근에 따르면 오랜 연인이다 보니 다퉜다가 다시 화해하는 일이 잦았다. 이번에는 완전히 연인 관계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도 밝혔듯이 이하늬는 결혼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건 아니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고 일을 즐길 수 있을 때 더 일을 하고 싶다고 했으며, 윤계상은 결혼 계획은 달라진 점이 없다고 밝혔을 정도로 결혼보다는 일이 우선순위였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 모두 공백기 없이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있었다는 점에서 누군가의 연인보다는 배우로서의 삶에 더 방점이 찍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하늬의 경우에는 할리우드 진출을 계획하고 있다는 점에서 일에 더 몰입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하늬는 미국 최대 에이전시인 윌리엄 모리스 엔데버와 베테랑 매니지먼트사인 아티스트 인터내셔널 그룹과 각각 에이전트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면서 할리우드 진출을 계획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이하늬는 할리우드 진출을 꽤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천팔, 이천구 년에는 미국에서 연기 스튜디오를 다니면서 장기적인 준비를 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 모두 일에 집중하는 삶을 선택한 모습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만큼 바쁜 일상 속에서 장기 연애의 권태가 겹치면서 자연스러운 이별의 과정을 겪게 된 것 아니냐는 반응이 우세한 모습입니다. 두 사람은 같은 소속사에서 활동하였는데 이별하면서 한 소속사에서 있는 것에 부담감을 가져 윤계상이 주위 사람들과 이 같은 고민을 많이 나눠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윤계상이 현 소속사인 저스트 엔터테인먼트로 옮겼다고 하네요. 비와 김태희 결혼식에서 이하늬가 부케를 받으면서 결혼이 임박했다는 추측까지 나오기도 하였지만 정말 깔끔한 관계로 끝이 난 듯하네요. 윤계상은 천구백칠십팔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네 세입니다. 가수 겸 배우로 오인조 지오디에서 서브 보컬, 리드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지오디를 탈퇴한 계기도 연예계를 떠나기 위함이었으나 이후 우연한 계기로 연기자로 연예계로 들어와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수 출신 연기자들 중 좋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 중 하나로 특히 영화 풍산개에서 보여준 눈빛 연기는 윤계상의 팬이 아닌 이들도 칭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후 영화 범죄도시의 악역 장첸 역을 맡아 큰 흥행과 함께 이미지 변신과 확실한 연기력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한편 윤계상의 여자친구 소식에 네티즌들은 이하늬랑 언제 헤어짐? 역시 결혼할 사람 따로 연애하는 사람 따로인가? 진짜 결혼은 현실인가 보다. 역시 결혼할 사람은 정해져 있다더니 이하늬. 연애 오래 한 사람들은 빠르게 결혼한다더니 진짜다. 여자친구 누구지? 궁금하다. 장첸도 결혼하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차혜영 프로필. 윤계상이 이하늬와의 장기 연애를 마치고 C 대표와 진지한 만남을 시작한 가운데 해당 인물로 지목된 논픽션 차혜영 대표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 차혜영은 라이프스타일 뷰티 브랜드 논픽션 그리고 스튜디오 콘크리트 대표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현재 나이 삼십구 세입니다. 몇 년 전에는 일곱 살 연하의 남자 모델 박성진과 열애설이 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운영하는 스튜디오 콘크리트는 배우 유아인과 함께 공동대표직을 맡고 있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스튜디오 콘크리트는 예술적이고 창조적인 배경을 가진 천구백팔십 년대 출생 멤버들이 주축을 이루어 이천십사 년 출범한 예술가 그룹입니다. 일 층에는 예술작품을 즐길 수 있는 갤러리와 테이블이 있는 카페가 있고 이 층에는 아티스트들의 아틀리에와 테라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그녀가 이천십구 년 런칭한 논픽션은 자신의 가장 진실된 모습과 마주하는 시간을 위해 탄생한 라이프스타일 뷰티 브랜드로 최상위 원료와 섬세한 조향을 바탕으로 신비롭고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향수, 그리고 하루의 시작과 끝을 더욱 황홀하게 만드는 body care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